참, 이걸 가르칠 필요 없어. 성령을 담고 있는 사람은 본능으로 알아버려. 따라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에 의하여, 그리스도의 것으로 이렇게 살아야 모든 존재, 생각, 말, 행동이 여기와 딱 물려 살아야 나중에 하늘로부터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때 내가 지어진 그대로 내려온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고. 믿습니까? 세상 모든 수고 끝납니다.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주님. 세상 모든 수고 끝나 우리 장막 벗고서 모든 근심 걱정 사라진 뒤에 주를 뵙고 성도 함께 면류관을 쓰리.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맞으리. 새 예루살렘에서 가는 길이 외로워 또 주날 붙드시니 시험 환난 근심 걱정 없으며 주를 믿고 따라가면 주의 뜻을 알리라. 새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왕의 왕을 맞으 새 예루살렘에서 내가 세상 작별하고 눈물 한 점 거둘 때 주의 찬란 영광 비칠 때 나를 구속하신 주를 기쁨으로 새 예루살렘 성도들이 함께 올 때 기뻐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왕을 새 예루살렘에서 아름다운 곳에서 구속받은 사랑하는 주를 만나 내려올 때 주의 영광 노래하며 영원토록 살리라. 새 예루살렘 성도들이 함께 올 때 즐거 노래하리라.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호산나를 높이 불러 왕의 새 예루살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줄 믿어요?